안녕하세요. 귀신잡는 큰, 큰형님 용궁당 허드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기해년 그 양력 십이월 달 소띠분들 운세예요. 월별 운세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고요. 먼저 스물세 살 정숙, 정축생 소띠분들, 이분들 금년에 뭐 상반기나 하반기 이제 넘어오면서 그 좋으면 좋다고 그러고 안 좋으면 안 좋으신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조금 괜찮았거든요. 근데 십이월 달에도 뭔가 확실하게 십이월 달에는 결정을 지으시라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십이월 달 월별이에요. 스물세 살 분들, 음, 좀 뭔가 결정을 확실하게 지으셔야 되고, 좀 십이월 달에는 이동 변동이 많겠어요. 뭔가 이렇게 동서사방이 좀 분주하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 답답한 것보다는 뭔가 결정을 확, 확실, 확실하게 지어야 이천이십 년에 좋겠죠. 그러니까 애정운으로도 그렇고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군인이면 군인도 그렇고 뭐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좀 이동수도 들어와 있고 하니까 십이월 달에 뭔가 결정을 지어야 좀 좋은 이동수 그런 것 같아요. 뭐 유학을 간다든지 아니면 뭐 유학을 하는 중에 다시 뭐 우리나라 넘어온다든지 뭐 군을 준비하신다든지 뭐 아니면 다시 공부를 준비하신다든지 이런 쪽에 좀 결정을 확실하게 지으셔야 애정운이라든지 취업적으로도 그렇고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덜 답답해요. 십이월 달에. 뭔가 좀 확실하게 결정을 지어야 <clears throat> 좀 뭔가 확실하게 결정을 지어야 좋은 변화수, 좋은 이동수 그렇겠죠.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는 좀 뭔가 결정을 확실하게 지으세요. 그래야 뭐 애정운이라든지 뭐 취업이라든지 뭐 공부라든지 이쪽으로 좀, 좀 수월하게 넘어가는 그런 달이 될 거니까 십이월 달에는 결정을 좀 확실하게 지으세요. 그리고 서른다섯 살 을축생 소띠분들 굉장히 중요한 나이거든요. 근데 이분들 전반적으로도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뭐 안 좋으신 분도 있었겠지만은 제가 보는 통계적인 운으로는 전반적으로 서른다섯 살 을축생분들 상반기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삼재 때문에 안 좋으신 분도 있었다는데 여러 가지로 보는 거고 개개인으로 봐드리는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하면서, 이해하면서 봐주셨으면 쓰겠어요. 서른다섯 살 <clears throat> 을축생분들 뭐 십이월 달에도 굉장히 운이 나쁘게 들어오지 않고 좋게 들어와 있어요. 십이월 달에도 좀 슬슬 풀리는 달, 뭔가 확실하게 내가 중심만 잡으면은 뭐 애정운도 그렇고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취업도 그렇고 뭐 사업이나 금전적으로도 십이월 달에 내가 결정만 확실하게 짓고 어, 내 중심만 잡으면은 굉장히 좋은, 좋은 달이에요. 뭐 요번 달도 마찬가지였지만 십이월 달에도 굉장히 좀 좋게 넘어가는 그런 마지막 달이니까 뭔가 확실하게 애정운이라든지 직업적으로 내가 내 중심을 잡고 십이월 달에도 이제 올 연말 그 한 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무리들 잘 하시고요. 그래야 이천이십 년이 좋겠죠. 마무리를 잘못하면 시작도 안 좋아. 그러니까 마무리를 좀 잘 하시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십이월 달에도. 먼저 이분들 애정운으로 보면은 애정운으로 시작하시는 분도 좋고 이미 <clears throat> 부부지간에는 조금 다툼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하시고 부모님들한테 좀 잘하시고요. 못한다는 게 아니고 애정운이 좋으니까 그쪽으로 좀 신경을 쓰시고 뭐 대인관계라든지 뭐 아직 뭐 자식이 있으신 분도 마찬가지고 없으신 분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쪽으로도 애정운 나쁘지 않으니까 내가 조금만 더 신경 쓰면은 애정운이 더 좋겠죠. 십이월 달에도. 그러니까 애정운으로도 좋으니까 조금 그런 쪽으로는 좀 내가 그 먼저 좀 다가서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애정운이 더 좋아져요. 그러니까 애정운 나쁘지 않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직업이나 취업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취업을 주, 직업이 마땅한 직업이 없으셔가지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십이월 달에 좋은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연말 잘 지나고 나면 이천이십 년은 더 좋겠죠, 직업적으로. 그리고 이미 전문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뭐 지금 하고 계신 일에 뭐 탐탁지 않다 해도 올 잘 넘어가시면은 십이월 달에도 좋고 하니까 뭐 이천이십 년 무난하게 넘어가고 이천십구 년에도 뭐 직업적으로 나만 중심 잡으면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어요, 직업적으로도. 그러면 직업이 없으신 분들을 좀 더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 취업적으로도 내가 결정을 좋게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다 저거다가 따지지 말고 확실하게 뭔가 결정을 지어서 움직이시면은 십이월 달도 좋고 이천이십 년 넘어가면 더 좋겠죠. 내가 결정을 확실하게 지었으니까 취업적으로. 그런 직업적으로 좀 십이월 달에도 좋은 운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중심 잡으시고 결정을 좀 확실하게 짓는 달, 그래야 좀 좋게 넘어가는 달이고 뭐 좋은 일자리라든지 그런 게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점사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뭐 사업이나 어, 금전적으로도 십이월 달에 나쁘게 들어오는 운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막 어마어마하게 떼돈을 벌지는 않겠지만은 그 떼돈 버시는 분도 있기는 있어요. 뭐 로또 되시는 분도 있겠지. 근데 십이월 달에 사업적이나 금전적으로도 운이 좋게 돌아 있어요. 대신에 내가 내 씀씀이가 해픈 걸 생각 안 하시고 금전은 괜찮다고 했는데 왜 저는 맨날 없을까요? 하시면 나도 힘들어. 나도 머리 아파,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내가 쓸 거는 쓰되 지킨 건 지키고, 어, 투자 쪽으로도 마찬가지야. 분산 투자하는 게 좋고, 뭐 무리한 투자는 연말이니까 조금 삼가하는 게 좋대. 내가 좋은 아이템, 뭐 좋은 창업이나 좋은 사업 아이템이 있다면은 미리미리 체크해서 준비를 해서 넘어가면은 십이월 달도 좋고 십이월 달 이후에는 더 좋겠죠. 그러니까 사업적으로도 금전적으로도 십이월 달에는 나쁘지 않은 달이라고 그랬어요.
뭐 제 말이 다 맞지는 않겠지만은 꽂히시는 분한테는 제대로 꽂혀. 진짜야! 그러니까 사업적으로 금전적으로도 십이월 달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씩들만 내가 내 중심 잡아가면서 어, 노력하면은 뭐 십이월 달 말고라도 뭐 해운년 돌아오는 이천이십 년에도 마찬가지고 쭉 좋지 않겠어요? 조금씩들만 저 분발하시고 노력하시면 십이월 달도 뭐 금전운, 뭐 직업적으로 사업적으로도 애정운으로도 좀 슬슬 풀리는 달이니까 조금씩들만 내 중심을 잡으시면 좋은 십이월 달이 될 것 같아요. 서른다섯 살 분들이요. 그리고 그 다음 들어오는 나이가 마흔일곱 살, 마흔일곱 살 계축생 소띠분들, 뭐 월별로도 마찬가지고 상반기나 뭐 중반기, 후반기 넘으면서도 안 좋으신 분도 물론 있었겠지만은 제가 보는 운세, 통합적인 신점으로 보는 운세로는 나쁘지는 않았어요. 근데 애정운이라든지 이쪽으로는 조금 안 좋아. 애정운으로는. 근데 전반적으로 십이월 달에도 좀 슬슬 풀리겠어. 안 풀리지 않는 달이야. 금전도 마찬가지고 사업적도 직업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애정운만 조금 부딪히지 뭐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십이월 달에도 크게 나쁘지 않은 달이에요. 그러니까 음, 조금씩들만 그 성질 죽이고 이해하고 노력하고 들면은 애정운도 그렇게 나쁘진 않겠죠. 그러니까 애정운 쪽으로도 내가 이해를 하고 내 것이 많다고 우겨버리면 답답해. 애정운으로. 그 식구들 관계도 마찬가지고 남녀 사이도 마찬가지고 새로 시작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대인관계라든지 뭐 가족관계라든지 조금 애정운이 안 좋다. 십이월 달에. 그것만 조심하시면 큰, 크게 나쁜 운세는 아닌 것 같아요. 십이월 달 애정운이 조금 안 좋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어, 직업이나 취업적으로도 마찬가지고 뭐 미리 준비하신 분도 있고 뭐 새로 시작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직업적으로. 아니면 뭐 직장을 옮기셨다든지 이런 쪽으로도 좀 운세가 나쁘게 들어오지 않았어요. 십이월 달에도 괜찮은 운세, 또 십이월 달에 어, 직업적으로 좋은 소식이라든지 뭐 누가 나를 도와준다든지 뭐 승진운이라든지 뭐 직업적으로도 이렇게 좀 좋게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똑같은 직종에서 뭐 연봉 협상에서 연봉이 더 좋아진다든지 아니면 좋은 더 자리에서 나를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든지 십이월 달에 그런 좋은 소식이 직업적으로 좀 있겠어요. 그리고 뭐 직업이 없으시고 그만둬가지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십이월 달에 그 이동 변동수가 좋게 돌아 있으니까 음, 취업적으로도 내가 조금만 발벗고 나서면은 너무 높은 데 말고 현실에 맞게 나한테 맞춰서만 뭐 직업적으로 구하시면은 취업도 나쁘지 않고 알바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사업적으로나 뭐 금전적으로도 이분들 십이월 달에 내가 큰 돈만 안 나가고 내가 큰 씀씀이만 부리지 않으면은 금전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투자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뭐 사업 확장 나쁘지 않아요. 그 대신에 내가 뭔가 좀 확실히 해가지고 투자를 해야지, 내 말 듣고 금전은 좋고 사업 확장도 좋다고 했는데 왜 안 돼요 하면 저 머리 아파. 진짜 머리 아파. 그러면 좀 뭔가 확실한 데다가 투자를 하고 어, 사업을 확장을 해야지 무조건 좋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또 얘기하지만 이분들 운이 들어와 있어. 뭐 운 들어와 있으니까 아시는 분들은 받으셨겠고 먼저 받으신 분도 있겠지만은 좋은 운이 들어와 있어요. 앞으로 삼 년, 오 년, 뭐 칠 년, 구 년, 십 년 대운이 들어와 있고 성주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이분들 좀 극대화시키고 뭔가 금전적으로라든지 해결을 보고 해야 되시는 분들은 운 받으세요. 그래야 좀 더 좋아지니까요. 나는 운 안 받아도 잘 풀리는데요 하면은 그분은 그래도 잘 되시는 분이고, 어, 운을 안 받으셔가지고 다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옥타브라는 게 있어요. 옥타브. 이 운이 뭐냐면 막 좋을 때는 몰라요. 근데 내리막길을 탈 때 여기서 브레이크를 걸어야 다시 올라갈 것 아니에요. 브레이크가 없으면 계속 내려가는 거야. 이 운이라는 게 웃겨요. 그러니까 이분들 사업적으로 장사로도 금전적으로도 올라가다 내려가시는 분들, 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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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시는 분들, 음, 좋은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 대부분 생일달 전에는 다 받으셔야 되고 지금이 적기는 적기인데 그 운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안 좋으신 분들 올라갔다가 내려가시는 분들도 그 좋은 운에서 한참 올라갔다가 내려갔는데 계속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어. 이분들한테 운을 받으라는 그 브레이크를 잡아서 다시 올라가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잘 이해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운은 좋은 운이 들어와 있어. 잘 생각해. 그리고 뭐 무리한 투자나 확장도 뭐 나쁘지는 않다고 그랬지만 적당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선에서 해야지, 이것 땡기고 저것 땡기고 다 땡겨갖고 무리하게 확장하고 투자하면 금전손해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잘 챙겨서 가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 나이는 오십아홉 살 신축생분들, 이분들 전반적으로 뭐 상반기, 뭐 중반기, 하반기 넘어오면서 막 올라갔다 좀 하락세, 하락세인데다가 십이월 달에 좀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십이월 달에 좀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들어와 있다고 그랬다. 잘 들어라. 오십아홉 살 신축생분들 부딪힌다고 그래서 십이월 달에. 그러면 애정운, 직업, 취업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사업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금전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이분들 십이월 달에는 조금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있네. 조금 답답한 수준이 들어와 있으니까 애정운으로는 내가 조금 이해하면서 가야 되고 먼저 양해를 좀 구하고 이해하라고. 그렇다고 무조건 너의 말을 들어주고 이해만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내 내세울 것은 내세우되 최대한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해야 애정운이 좋게 넘어가지, 안 그러면 답답해 부딪혀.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도 마찬가지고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뭐 재혼을 준비하신다든지 뭐 다른 걸 애정적으로 준비하시는 분들 조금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 배려하고 이해하고 넘어가세요. 그 애정운으로 좀 부딪히니까요. 그런 운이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십이월 달에. 그리고 직업이나 취업 쪽으로도 준비하시는 분들, 취업 쪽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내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뭐 알바라든지 다른 뭐 부업이라든지 뭐 투잡이라든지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신가 봐요. 그런 데 있어서 조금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혹시라도 지금 알바를 하고 계시나 취업을 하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십이월 달에는 좀 더 천천히 가세요. 그렇다고 노르라는 소리가 아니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은 하되 십이월 달에 좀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준비를 잘 해놓으면 다음 해운년에는 더 좋겠죠. 취업적으로. 그리고 취업적으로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내가 있는 자리는 지키고 조금 천천히 가세요. 그래야 뭐 십이월 달 잘 넘어가고 그 다음에 더 좋겠죠. 취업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직업적으로도 부딪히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내 주변을 좀 둘러보라는 것이 어 이미 뭐 전문가시기 때문에 뭐 뭔 조언을 구할까요 하는데 조금 귀 기울여 주세요. 뭐 내 직장 상사라든지 뭐 동료라든지 아니면 후배라든지 후임이라든지 이런 분들 말을 좀 들어주시고 직업적으로 부딪히라고 그랬어. 그래야 십이월 달에 구슬 수 없고 망실 수 없이 넘어가지, 안 그러면 조금 부딪히겠어 직업적으로. 그리고 뭐 사업적으로나 금전적으로도 좀 부딪힌다고 그랬으니까 이미 확장을 하신 분들이랑은 내가 내 중심을 내 자리를 확실하게 지켜. 그래야지 좋지. 안 그러면 금전손해 있어 십이월 달에. 그러니까 내가 내 중심을 확실하게 잡고 무리한 사업 확장이나 투자는 외려 해가 될 수 있고 이천이십 년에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십이월 달에 그 변화수라든지 이렇게 막 그 부딪히는 운들 때문에 막 머리 아플 일도 많고 하니까 십이월 연말 한 해 마무리를 잘 하시고 결정을 확실하게 지으셔야 좀 덜 부딪혀서 좋은 운으로 돌려서 그 다음 해운년에 좀 좋게 돌아가는 운수가 돌아오겠죠. 그러니까 사업적 금전적으로도 좀 부딪힌다고 그랬어요. 잘 들어. 사업적 금전적으로 부딪히니까 내가 내 중심을 지키고 십이월 달 마무리 잘해서 뭐 서류 작성도 좀 잘하고 연말정산도 좀 잘해서 넘어가야 금전손해가 좀 덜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꼭 좀 챙겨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칠십한 살 기축생 이분들이 금년 해운년에 물론 좋은 분 안 좋은 분 다 있으셨겠지만 십이월 달 양력 운세로도 조금 답답한 수준이 들어있어. 내가 직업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뭐 금전적으로도 이제 조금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좀 편안하게 여행도 다니시라는 그런 운세 같아요. 그럼 애정운으로도 좀 답답하다고 그랬으니까 집안에 행사는 많대 좋은 소식이 안 좋은 소식이 다 있는데 좋은 소식보다는 십이월 달에 조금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겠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조심들을 하시고 내가 내 몸수를 뭐 챙기시는 분들은 잘 챙기시겠지만 외래 또 안 그러신 분도 많아. 병원 싫어하고 약 싫어하신 분도. 근데 챙기셔야 돼요. 체크들 잘 하시고 넘어가셔야 애정운도 괜찮아요. 그래야지 안 답답하게 넘어가. 십이월 달이요. 그러니까 애정운으로도 직업적으로도 뭐 사업적으로 금전적으로도 좋으려면 내가 내 운수를 챙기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십이월 달에 어 좋은 소식 안 좋은 소식이 많으니까 조금 험한 자리는 피하시고 좋은 자리도 조금 그렇다 싶으면 그냥 좀 피하시는 게 좋겠어요. 십이월 달에 조금 답답해요. 답답하다고 그랬어요. 그분, 그런 부분들은 잘 챙겨서 보셔야 돼. 내 말이 맞을 때는 확 꽂혀. 잘 맞아. 그러니까 이해들 하시면서 보시되 애정은 직업은 사업 금전적으로 칠십한 살 기축생 소띠분들 조금 답답한 수전 돌아 있으니까 좀 조심히 가세요.